자, 일단 오늘 에테리아 리스타트를 해볼 건데 그 전에 피브이 영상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시간 조종할 것 같은데? 어? 아니 리얼 리즈도 댄스 마음에 드는데? 자, 이렇게 에테리아 리스타트 피브이 영상 봐봤고요. 자, 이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캐릭터를 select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는 스킵해도 된다 해서 스킵한 겁니다, 여러분. 개념 없게 오늘 광고 받아놓고 스토리 스킵을 해버리는 그런 미친 방송인은 아니기 때문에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플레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 캐릭터를 고를게요. 오, 어, 잠깐 좀 봐볼까? 귀여운 친구가 회피하는데? 차쿠! 얘는 차쿠차쿠 하는 앤가 보다.
まずは前の練習みたいにどこか に身を隠して。
아, 숨어? 오! 은빛 섬광 지렸다.
今よ、任せるわ。
실력 발휘를 해? 몬스터를 기습한다. 기습! 안 보이징. 뭐야, 한 방에 죽였어. 어, 아니네? 아, 이렇게 싸우는 거구나.
ヒーロー登場。
좋았어. 전투! 캐릭터 프로필이 행동 게이지 최우측으로 이동 시 즉시 행동. 아, 이게 순서군요. 일, 이, 삼 요렇게 순서인 거네.
感電に気をつけろ。
이를 눌러서. 오, 자세를 잡네요. 오.
逃がすか。
와, 목소리 멋있다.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목소리 간지인데?
카츠의 이 스킬은 아군의 공격력과 행동 게이지를 대폭 증가시킨다.
아, 아, 요러면은 얘가 쭉 올라와서 그렇구만.
警戒を怠らないで。
단일 데미지로 때리면 되겠다.
やっ、
아하.
任務完了。
아, 엄폐물 진입. 엄폐. 기습! 심쿵사. 아, 이러면 전투가 이루어지는, 아, 그런 느낌이군요.
出発します。
俺に任せろ。
아, 상성 우위. 아, 또 상성이 있구나. 고.
自業自得だ。
오, 자업자득이다. 요거 이 해가지고 반각.
どこへ逃げるつもり？もう観念しなさい。
오, 좋아 좋아. 이거 그레이한테 주면은 상성이 밀리니까
これで警戒を怠らない で。
주고 얘로 때리면, 아, 요런 느낌으로 하라고.
やっ、
아, 아예 처음부터 되게 피브이피를 좀 신경 쓴 듯한 튜토리얼이네요.
任務 完了。次のターゲットに向かいましょう。
잘 읽으면서 하면 게임 이해도가 막 어렵지는 않겠다.
ビルの上空。
좋아요.
우리는 더 많은 힘이 필요해. 하이퍼링크 소환으로 애니머스 조력자를 찾아보자.
여기서 애니머스를 소환할 수 있나봐요. 좋아, 가자. 좋은 거 줘. 오, 뭔가 색감이 좋은데?
오, 에스에스알이야?
安全防務所に勤めているが、今は あなたと共 に行動す る仲間だ。
오, 그냥 무조건 주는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laughs> 이렇게 운이 좋을 리가 없거든.
私 は 単独行動させてもらおう。
이제 에스에스알 캐릭터 써볼 수 있겠구만.
こちらは教会の指示でうちのパート ね。
그렇네. 우리 팀의 배정된이라고 하잖아.
この前のウルトラビルの件でも協力した一番まずい時間時間が。
무조건 주는구나 리엔. 오케이, let's go. 자동 전투가 생겼고 두 배속 기능이 오픈됐습니다. 우와! 야, 피닉스 간, 아니 에스에스알 시원시원하게 그냥 가네.
少し休憩し。いや、
음, 아 초반에 진짜 쉽게 쉽게 클리어하게 해준다.
せい。敵を撃退した。
어, 시원시원하다. 개인적으로 소환을 하고 싶은데 말이죠. 우편함 보면은 보통 좀 주던데. 아, 그렇죠. 역시 게임 짬이 네, 좀 있어요. 그래서 선택 소환해야겠다. 스쿠요미 바로 뛰어볼게요. 너라! 왔냐 왔냐 왔냐? 떴다!
呼んでくれて嬉しい ぞ。
왔냐 왔냐 왔냐? 야!
もっと気軽に接してくれて構わない。
<laughs> 아, 운 좋은데? 바로 띄우는데? 아니, 갓게임이네. 바로 떴어. 아, 근데 재밌다. 나 원래 턴제 게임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턴제 게임에만 돈 쓰거든요. 빨리 붙어보고 싶어. 아구형을 빨리 때려보고 싶다. 영상 아레나 제가 방을 만들어 놓을 겁니다. 좋아, 이렇게 하면은 이제 들어올 겁니다. 반갑고.
우리 웅스.
어, hi.
어, 반갑고요.
아.
<laughs>
아, 들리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잘 들려.
아, 반가워요. 예.
야, 그럼 이거 턴제, 턴제 둘이 붙이자.
아!
윤가놈 대 카라미.
아, 그럼 카라미님 일단
오케이 오케이, 그게
아, 오케이, 오케이.
패고 시작하죠, 그러면은.
좋다. 자, 둘이
좋지, 좋지.
아.
붙어보자. Let's go let's go.
저 윤가놈이 이긴다. 아, 밴 픽이 되는구나.
아, 밴 픽.
음.
제가 봤을 때 카라미님 잘 모르거든?
근데, 아니, 잘 알아요, 근데?
아니, 당신들 공부 안 했어?
뭐라?
아니, 오도록 보냈는데 어떻게 공부를 해.
아니, 뭐, 공부까지 해, 해오셨어요?
<laughs> 진짜 기대된다.
그니까.
내 건 누가 좋을까? 모르겠지? 봐도 아무거나 그냥 골라야겠지, 당신은?
先に身だしなみを
오.
뭐야?
とと。
아니, 나, 어.
어, 일단 보자. 데미지가 센데?
그래, 아니, 나 센 거 갖고 왔다니까, 진짜로?
어, 나 너무 약한 거 샀나?
가서 저기, 어? 고스톱이나 치세요.
오. 어?
아!
내가 이긴 거 같은데?
잠깐만!
아니,
아니, 호세만 가득한 거 봐.
아, 별거, 별거 아니네. 아니, 윤가놈 진짜 별거 없네.
뭐 아무 아무것도
호세 진성.
게임에 재능 없는 거 아니야?
못하는데 그냥?
뭐야, 그냥 개 털렸네?
아, 나 애니머스
뭐야?
그 용감님 혹시 뭘 읽으신 거예요?
하다가 개똥캐라 그래. 아니, 그 광고주 형님이 티어표 줬는데 티어표에 있는 S tier 영만 쳐가지고 왔는데 이거 지는 거 보면은 광고주님이 깨말못인 것 같은데?
아니, 너가, 너가.
<laughs>
광고주가 깨말못이네!
어, 일단 그 윤가음님 그 주셨으니까 네, 나와주세요.
또, 또, 또. 어, 일단 내려가.
예.
그럼 저 가겠습니다.
자, 일단.
이 형 딱 봐도 furry 고를 것 같으니까 크로로스 밴.
<laughs> 그럼 진석이, 진석이 취향.
음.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라.
나도 진석이 취향 하나 골랐어.
<laughs>
와. <laughs> 맞아요?
아,
자, 그럼 이제 진석이 취향 광역 제어가 있습니다.
버스.
광역 제어가 뭐냐면은 이제 행동을 좀 늦출 거예요. 아마 행동을 늦췄고 이제 힐을 써가지고 평균 에이치피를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힐 풀피
私
오, 막 잘하는 척
만들고요.
아구 형이 확실히 잘하네.
하는데 나 두 캐릭 죽겠는데?
자, 봉쇄로 한 명 자르고
오.
진석이로 잘라주고.
あなたを使う。
야, 아, 이거 큰일 났는데?
고수인데?
오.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약하고
아, 얘가 근데 좀
塩、
아,
약해.
背中を押して
그니까.
아,
くれ。
그니까 서로 이제 그냥 깨작깨작 때리네.
죽일게요.
어, 이거 세잖아. 우와!
뭐야?
<laughs>
못하잖아. 뭐 마, 말은 그냥 프로게이머 마냥 얘기하는데 결국 지네?
아, 아, 카라미.
close가 아예 없는 거였잖아, 지금 사실.
어, 까비야.
아니, 빠킹님이 깡체급 좋은 애들 잘 고른다.
아, 까비다.
지금 보니까.
그니까 이제 강함은 아빠킹. 이게 기웅이가 순간 판단이 좋아.
자, 그러면 뭐,
뭐 그럼 여기까지 일단 할까 오늘은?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오늘 여기서 여기까지.
완벽하게.
오케이.
예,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고, 네.
오케이, 지지 재밌었습니다.
수고.
수고염.
확인.
네, 다 모인 건가요? 네, 그러면 설명할게요.
네.
한국을 대표하는 게임 스트리머들이 맞붙는다.
네, 좋습니다.
신작 턴제 알피지이자 피브이피 게임인 에테리아 리스타트에서 펼쳐지는 사 대사 팀 전투. 자, 맞붙는 레드팀의 팀 크루루.
와!
팀 크루루는 팀장의 승우아빠, 따요니, 룩삼, 인간젤리 네 명의 스트리머가 한 팀으로 오늘 경기를 펼치게 되었습니다. 일 대일 단판전으로 진행이 되고요. 팀원의 순서를 결정해서 이제 명단을 제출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전 사용 금지 룰은 게임 내에서 시작할 때 이제 한 캐릭터를 밴이 가능하고 다섯 개의 애니머스를 픽한 이후에 서로 또 후속 밴 한 캐릭터씩 가능한, 시작은 예측 밴, 끝은 상대 덱을 보고 밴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또 많이
아,
이야, 예.
봐주시는데 승리팀의 채널에 각각 치킨 기프티콘이 다섯 장씩 총 스무 장의 기프티콘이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방송 후에 각 채널 공지를 참고해서 구글 폼을 작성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회에 대한 규칙과 상품 등을 설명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일 경기 아빠킹 룩삼, 이 경기 윤가놈 승우아빠, <laughs> 삼 경기 아구따요니, 사 경기 카라미 인간젤리.
야, 저 어떻게 알았지? 나 바로 나올 거?
우리는 근데 조합이 생각하는 센 조합이 확실하게 머릿속에 있잖아. 저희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빠킹이랑 나는 재밌어서 계속하고 어제 가르쳐줬어요. 이제 카람이랑 진석이 모아가지고.
어, 나이스.
근데 딱 한 명만 따면 이기는 거라서 반각하고.
片付けるわよ。
그치.
어, 딜러만 죽이면?
이걸로 잡으면 좋을 텐데.
제발 때려줘!
까비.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아, 이겼어,
게임 끝.
오케이, 좋았다. 아, 좋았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됐어, 됐어, 됐어.
게임 끝, 게임 끝, 게임 끝. 이거 나가야 돼요.
그렇지.
이거는 질 수가 없어.
だらだらし な いで。
오케이.
반각하고 한 명씩 깎아 먹으면 돼가지고.
주무세요.
됐다.
체력 못 채우게.
よく見てなす。
마지막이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에이스 빠킹.
좋았다.
다음은 윤가놈 승우아빠 요렇게 두 분.
역시 에이스. 윤가놈 승아빠.
야, 상관없죠?
아, 이거
도발함 쓰고.
어, 근데 상대 순서 너무 이쁘게 들어왔는데?
도발 가자. 오, 투도발 나이스.
들어왔고.
나이스.
와, 미쳤다.
아, 지금
박살 냈는데 그냥.
이게 티아멧이라는 캐릭터를 좀 설명드리면 에이치피가 높을수록 세집니다. 방금 풀피로 했죠? 그래서 셌어요.
자, 갑니다.
왔다.
회오리.
진짜 회전 회오리 아니잖아.
야, 너무 칭찬하지 말라고.
서렌 한번
나이스.
일목하보다. 아이고.
아이고.
끝났다 이거. <laughs>
잘못됐잖아 지지.
아우, 터졌네.
근데 오히려 재밌는 게임이 됐네요.
에이스 결정전 나왔네.
아리얼.
애결 돼버렸네.
내가 나가?
어, 그냥 빡킹이야. 괜찮아. 저도 돼. 아, 왜냐 내전 승률이 너무 좋아요, 빡킹이가. 내전 할 때 빡킹이가 진짜 다 이겼어요.
저랑 승빠님이래요.
아, 승빠님이 저기 헤드인가 보다, 그지?
어, 그래?
카드 바뀌면 게임 끝.
카주 선 가져가죠.
아, 오케이, 끝났다 이러면. 웬만하면 끝이다.
와,
그리고
자, 자나요?
게임 끝났다.
아오, 아이고, 진짜
린이구나 이름이 린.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이거 진짜 양악쇼다 이거.
지금은 때가 아니다.
다시 다시 돌리게.
아이템이 또 선이야.
한 번 더.
어, 좋았다.
아이고.
그렇지, 크다.
헐.
어? 정화돼?
어? 이러면 개 큰데?
저 확률 아닌가?
이거
상대방이 운이 근데 이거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거 뭐 디버프 안 발려있는 상태라서 안 잡힐 것 같은데?
아, 그럴 것 같아.
어, 안 잡.
데미지.
아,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찬이야
어, 너가 너가 생각하는 거야.
찬이야 자르는 게 베스트.
그렇지. 나이스.
가자 배즈비!
와, 배즈비.
한번 치고.
취약. 취약해지죠?
궁.
지렸고.
우와, 미쳤다.
아,
이게 에이스지. 예리 마지막 퍼포먼스 한번 보여주자.
어더리 마셔.
빡킹이가 우리 내전 제일 개고수.
무적 없애는 중. 수고요.
와.
미쳤다.
아, 잠깐, 빡킹이 형.
이거지.
근데 지금 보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면 방금 같은 경기 있잖아요. 저런 경기가 팔 할 정도 나왔어요. 아빠킹이랑
진짜 무서워.
이십 초 경기 진짜 많이 나왔는데.
전에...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제가 그 좀 정보 조금 찾아보니까 이겨버렸네요.
그러네. 아, 티오표 검색하니까 바로 이겨버렸네.
어, 바로 알게 되던데? 그럼 저희 그 각 팀에서 한 명씩 딱 얘기하고 끝낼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럼 저희 팀 대표로 아구 형이 오늘 어땠는지 한번.
아, 뭐 사실 연습도 꽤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재밌어가지고 계속 제가 지금 본섭도 레벨 삼십칠인데 솔직히 너무 재밌게 게임했고 이 게임 진짜 재밌습니다. 한번 해보시길 권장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맞아.
아.
끝내겠습니다.
예.
아니, 한마디 해주시죠, 형님.
저의 저의 완벽한 패배입니다.
아,
아, 예.
가자.
오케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네, 개인적으로 정말 너무나도 재미있게 플레이한 에테리아 리스타트였고요. 네, 피브이피 게임 빠져가지고 머리 쓰면서 플레이한 게 오랜만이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재미있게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링크 네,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에테리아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